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안면읍 정당리에 있는 조그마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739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224평입니다. 토지 용도지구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서는 토지 면적의 20%를 건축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 주변에는 고급 전원주택이 여러 곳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의 진입도로는 시멘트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경계입니다. 매매 물건은 노란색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양으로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 봐야 되겠지만 대략적인 경계는 노란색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은 77번 국도와 아주 근거리에 있습니다. 매매 물건에서 지금 화살표로 가는 부분이 본 77번 국도와 인접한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매매 물건은 안면도 중심 정당리에 있습니다. 매매 물건 서측 인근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으며 서측 해안에는 안면 해수욕장과 두여 해수욕장, 밭개 해수욕장 등 여러 곳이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남측에는 안면 초등학교와 안면 읍사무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동쪽 천수만 해안에는 안면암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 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매 물건은 안면 중심측에 속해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바로 인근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매매 물건 서측 해안에는 안면 해수욕장, 두여 해수욕장, 밭개 해수욕장 등 여러 곳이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남측에는 안면 초등학교와 안면 읍사무소 그리고 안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매매 물건 동측 해안에는 안면암이 있습니다. 안면암은 안면도의 오래된 절로서 관광객들은 꼭 한 번씩 들리는 사찰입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에서 여러 해수욕장과 77번 국도 그리고 안면항까지의 거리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 물건에서 77번 국도는 아주 가까운 100여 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에서 안면 해수욕장까지는 2.5km, 두여 해수욕장까지는 2.4km, 밭개 해수욕장까지는 2.7km의 거리에 있으며 기지포 해수욕장까지도 3.7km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에서 안면도의 오래된 사찰인 안면항까지는 2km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에서 안면 버스 정류장까지는 3km가 채 안 되는 거리에 있으며 안면 읍사무소 또한 3km가 채 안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안면 초등학교까지의 거리도 2km가 채 안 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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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얼쑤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허허허허 히야디야. 북어와 북녀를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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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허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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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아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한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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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어히야디야 어허 허야디야 허야디야.
박수!